반갑습니다. 대구에 사는 이제 갓 태어난 삼십 일 된 자, 애동제자 자, 아라신궁입니다. 자, 만나서 반갑습니다.
자, 이번 시간에는 네.
개띠, 개띠고 이제 칠월달, 팔월달, 구월달 운세별로 제가 이렇게 좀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.
네.
칠월달 제가 또 운세를 좀 말씀을 드린다면
네.
대운이 들어오고 가정에 행운이 찾아온다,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는 있고요.
일단은 대...
평소 소망했던 일이 다 이루어지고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골치 아팠던 일들도 좀 해결도 되고, 재물도 제가 생각했던 그 이상으로 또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, 예를 들면 뭐 친구나 뭐 친, 친지 뭐 가족들이나 먼 곳에 있는 분들도 보면 좋은 소식이 또 들려올 때도 있을 거고, 다만 지금 뭐 이사나 이직이나 주거 이동은 안 했으면 그러면 큰 변화는 하지 않는 것이 좋다 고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있어요.
네. 네. 오. 네. 네네. 음. 음. 네네네.
근데 칠월달은 무조건 다 좋아요. 그냥 이동수만 빼면, 그러면 변화만 없으면 무조건 좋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있습니다.
네네. 네네네. 네. 네네. 네. 무조건 나왔어요.
그 다음에 또 팔월달, 팔월달도 좋아요.
네.
이달에 뭐 학업운이나 뭐 취직운이나 뭐 자기가 뭐 예를 들면 뭐 취직도 해야 되겠고 뭘 따야 되겠다 자격증이나 요런 게 있으면, 자기가 생각했던 게 있으면 하는 것이 좋다.
네. 네네네. 네. 음.
그러면 어떻게 해서든 딸 수는 있다.
네네네.
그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있고요. 또한 가까운 친구들한테 도움을 받아 만약에 뭐 큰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그러면 그 친구들도 도와줄 수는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있고, 다만 지출, 뭐 필요하지, 필요하지 않는 물건 이런 거는 좀 삼가해 줬으면, 충동구매 이런 거는 절대 해서도 안 되고, 돈 지출도 웬만하면 좀 아껴라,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있어요.
네. 네. 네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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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다음에 또 구월달, 구월달로 따지면 평소에 예를 들면 혼자 자기 자신이 끙끙 아, 이제 속앓이를 한다 그러죠.
네. 네. 네네네.
예, 속앓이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누군가에게 가갖고 친한, 친한 친구들이나 아니면 뭐 나는 부모님이 편하다 이러면 속마음을 좀 털어놓고 하면 그나마 속에 있던 마음이 좀 편안해지지는 않나.
음. 음.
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풀린다는 거죠.
네네네. 좀 뭔가 좀 후련해, 그쵸, 그쵸.
예, 풀리고 자기도 좀 힘든 부분도 좀 내려놓고 하면 좀 많이 좀 풀릴 거고, 또한 내가 뭐 추진을 한다, 뭐 추진을 한 게 있으면 이런 게 있으면 그걸 또 이제 한 게 있으면 좀 내려놓고 하면 좀 추진, 예, 비우고 제가 자기가 만약에 뭐 이걸 해야겠다 저걸 해야겠다 이런 게 있으면 그거를 좀 잘 생각해서 결심을 해가지고 하는 것이 좋다.
네. 네. 마음을 좀 비우고. 네. 음, 음, 네네네네.
안 하는 것보다는 낫다.
네네네. 네네네.
안 하는 것보다 낫기 때문에 좀 힘들더라도 자기 속마음을 좀 내뱉었으면,
음, 혼자 그러니까 속앓이 하지 말아라.
네, 속앓이하지 말고 좀 힘든 게 있으면 좀 누군가에게 가서 좀 얘기를 좀 하고 속마음을 좀 털어놓으면 그러면 안 괜찮나.
네. 그게 자존심 때문에 또 얘기 안 할 수도 있는 부분이죠.
그렇죠. 너무 자존심을 세우지 말고 한 번 정도는 내려놓고 얘기할 사람은 있어야 되지 않냐.
네.
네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네.
생각이 들고 통합적으로 얘기를 하면 다 좋아요. 다 좋은데, 예, 무조건 다 좋아요.
무조건이라고 아까 또 하셨잖아요. 네네네.
다 좋아요.
네.
좋은데 이거는 제 개인 생각입니다.
네.
예, 믿으신, 믿으신 사람은 믿으셔도 되는데 이게 맞다 옳다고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못 드리기 때문에.
네네네. 네네네. 네. 네네네네.
근데 칠월달, 팔월달, 구월달 이렇게 다 보면 통합으로 보면 다 좋아요.
네.
좋기 때문에 자기 생각대로 가라.
네.
이러면 다 괜찮습니다. 여기까지이고, 자, 뭐 칠월달, 팔월달, 구월달 개띠별로 제가 운세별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대구에서는 태어난 삼십 일 된 애동제자 아라신궁입니다. 자, 고맙습니다.